소소하게 다음 판 PD급 먹거나 팥찌 먹으면 10,000원 어때요?
콜.
콜. 콜, 콜, 콜. 때일의 문제가 아니야. 문상을 준비 안 한다고? 오늘은 왠지 모르게 그냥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요. 아무 일 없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라자를 보이지만 내 생각에 뭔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딜러가 솜브라 딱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그지? 오! 우와우! 내 머리 닦게!
야, 뒤에 뭐야 이거?
내 머리 닦게! 내 머리 닦게!
야, 불기 내려온 거 못 잡아요?
님들 야타! 야타 저 위에! 야타 저 위에! 야타 저 위에 피일인데! 야타 저 위에 피일인데! 겐지는 그 왼쪽에! 컷!
어메?
내 코앞에 브리기테 있는데.
어디요?
나한테 왜 그래. 솜브라 반피. 아. 아이씨.
아, 너무. 뒤에 솜브라. 해킹이야, 해킹이야.
아, 얘네 왜 여기 있는데?
솜브라 원.
죽으면 안 되는데.
다 거점 와서 필.
자리야 볼 수 있어요? 자리야 볼 수 있어요? 자리야 볼 수 있어요?
나 다 원인데? 나이스.
됐어요, 위로.
그래서 파지 할만해, 파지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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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킬딜그만 먹으면 돼. 완벽한 궁각이었어. 섹시했다잉.
라인 내려왔다.
이번에 EMP 망치부터 가고 자탄 한조로 갈게요. 그냥 라인 앞에 탱라인 그냥 EMP 먹인다는 생각?
하. 으아! Let's dance another way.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솜브라.
주방 빠졌어요. 아이고. 여기 이 브리트 숨어있다. 해봐, 우리 야타 오면 다 좀 멀어.
아, 뒤에 솜브라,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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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솜브라 빠졌어, 이 빠졌어.
바로 위에 루시오 민다. 루시오가 민다. 바로 머리 위에 루시오.
여기, 여기. 예, 싸움 걸어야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우리 라인 해킹, 아, 라인 해킹이야, 라인 해킹이야.
아유, 우리 라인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자탄 놓고 1벤까지.
라인 해킹 한 번, 라인 해킹 한 번 더.
아니
우리 수비공 어디 갔어? 차라 빼는 거 잡자 이거.
확인. 아, 족바 같다.
아, 일로 준 줄 알고.
솜브라, 아, 진짜 에바다.
아이.
아, 근데 그한테 에반데?
솜브라? 솜브라 뒤돌아요. 제 앞에 있어요.
뒤에 맞아 불기 있어.
라인 해킹 한 번.
화면 간다.
어시로만 할거라고 물음표 후달달.
내려가죠, 이거. 라인 자요, 앞에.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이고,
자리야 필인데.
뭐야 뒤에 불이.
이렇게 던져버린다고 진짜로?
<laughs> 씨발. 어, 이게 잘 뺀다고?
아, 3명 탔다. 내가 비빌게, 화물. 이제 가만히 있는 거 뭐야? 솜브라 딸핀데 저거. 나 화물 비빌게, 막턴에. 솜브라가 비빌게. 4명 탔네, 감사합니다. 비볐어. 라인 방벽 중. 힐러 오시나?
오.
뭐야, 꼈어. 뭐야, 이거. 지금 EMP 와요. 조심하시고. 천천히 해요, 천천히. 탱싸움 하려고 하지 마요.
솜브라 내 위에.
브레이킹.
안돼.
다 높였다. 라인 보는 중. 다 잡아봐.
우리도 초월을 켜.
아, 자리야 좀 녹였어야 되는데?
우리도 초월을 켜. 우리 왜 라인 죽고 키는 거야?
거점, 거점, 거점.
아, 뭐지?
우리 라인 왜 죽었어?
초월을 안 켰어. 죽고 켰어.
아비.
Oh shit. Heal 한 번만요. 어디 갔어?
다 나온다. 안 썼구나, 아까. 라인 해킹. 라인 컷. 이제 다 먹겠다. 내가 top으로 갈게.
아, 미친 브리기테 진짜.
보라 위치 하나, 폴라 위치 하나 깼어.
아, 미친 브리기테.
우리 또 여기 있어. 여기. 우리 한조님 쪽 조심.
아, 위도 한 번 더 간다고?
한조님 조심해요.
나이스, 뭐야.
아, 보라 가줄게, 이제.
야, 미친, 여기 솜브라도 있어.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 앞에 밀어, 앞에 밀어.
아, 존나 웃기네.
뒤에 둘이잖아. 앞에 밀어.
야타 따로 묶여있어. 방벽 안 받아.
앞에 밀지도 못하겠네.
아, 근데 진짜 얘 이거 좀 너무 아깝다.
아, 진짜 이 브리기테 새끼. 이 또라이 같은. 뒤져. 팥찌만 먹으면 된다. 팥찌만 먹으면 된다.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거 뭔가 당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찜찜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암튼 막 그래.
아니 왜요? 아니 왜? 왜 맞잖아. 나는 미션을 정확히 수행했어. 나는 미션을 정확히 수행했어. 정확히 킬딜금에 팥찌까지 먹으면 깨로꼬마게 2만원.